아일랜드 콘도 한국분들 사는 사람들도 많죠. 아일랜드입니다. A 코스, B 코스, C 코스. 오늘 A 코스 일 번 홀부터 출발. Good shot. 오른쪽 good shot. No 벙커. 방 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쁜 스윙으로 내일 내일 여행 연습하면.
시라차 습격 사건. Nice shot.
왼쪽으로 와서 그렇지 다 왔네, 다 왔어. 어? 다 잘하면 one on 되겠다. 땅볼로 깔아서 가야 되는데. 너무 왼쪽으로 갔다. 너무 왼쪽으로 갔어. 벙커.
버디 찬스. 오, 그린이 엄청 빠르네. 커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기?
파펫. 에히.
이 번 홀 숏홀 백오십 야드. 너무 오른쪽이다. 조금 오른쪽에 떨어지면 왼쪽으로 내려가는 홀인데 벙커 넘어가 버렸대요. 오케이. 거든요, 이거. 저 벙커 앞에 툭 튀어나오는데 저기 떨어지면 싹 굴러 내려가거든, 좌측으로.
개샷. 독사이.
야, 들어올래. 딱 갔다. 오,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호, 어허! 이야, 홀인원!
셔틀. 벙커. Nice out. Nice out.
오케이, 버디!
좋다. 내리막 잘 탄다. 아유, 안 내려오네. 잘 쳤는데. 아깝다. 그럼 쭉쭉쭉 내려와야 되는 홀인데. 내리막 너무 살살 쳤어요. 좀 더 쳐야지. 조금 내리막인데. 너무 살살이다 그것도. 어? 지나가겠죠, 홀컵을. 음, 홀컵을 안 지나가면 공이 들어갈 수가 없다. 어? 이렇게 지나가게 치면 안 돼. 삼 번 홀 파파이브. 저 유럽 사람 노인네들이 살다가 신랑이 돌아가셔가지고 집 판다고 내놨네. 철수하려고. 파파이브. 방향을 잘 서야 돼. 너는 벙커 완전히 왼쪽으로 쳐도 돼. 물 쪽으로. 다 드로만 심각하게 안 걸리게 그냥 바깥으로만 때려내면. Good shot. 그렇게 잘 갔어. Nice shot. Good shot.
จริง
เก่งจังเลย
ค่ะสวยมาก
สวยชิบหายเลย
ผมมันหมุน
สวยชิบหายนะ 오늘 날씨도 좋네. 구름 껴가지고 비도 안 오고 해도 안 뜨고. 또 오른쪽으로 자꾸 때려요.
โอ้โอบี
회전을 하면서 때려요. 쓰기도 그렇게 서 지금. 예? 그쪽으로 쓰거든. 물이 무서웠지. 지금 쓴 대로 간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쓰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쪽으로 쓰면 또 물이, 물이 있으니까. Good shot. Good shot.
Nice shot.
어딜 보고 쓰냐? 일리 오네. 잘 쳤다. 잘 쳤어. 기가 막히게 쳤다. Nice approach. Long 닌너이. 좋아요. 잘 쳤어요. 잘 쳤어. Nice touch. 오케이.
보기.
Nice in. 어이.
Nice 파.
오늘은 노란 꽃이네.
헤이, 깔깔깐, 깐.
아니 이제 거리 거리 많이 늘었어 진짜로. Good shot, good shot.
부드럽게 쳤거든.
예, 거리 진짜 많이 늘었어요.
어, 와, 야, 야, 성민이 잘 맞았는가? 그 똑같이 와 있네.
그러니까 예. 똑같진 않고 많이 틀리지. 능너이퍼. 호호, 엄청 때렸다 이제 진짜. 어? 성민이도 잘 맞은 볼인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잘 들어갔다. 야, 버디 한번 까겠다. 버디 한번 까겠어. Nice, nice on, nice on.
괜찮아.
ไปไหน.
Nice on. 야, 세 개 다 이거 on 되겠는데.
팔십. 오른쪽이다. On만 됐어. 커, 커. Nice on. 하일랜드 이게 분지, 치앙마이가 분지거든요. 산으로 빙 둘러싸여 있는. 그래서 여기 지진도 있어요. 버디 퍼트인데 멀다. 오르막이고 너무 센 거 아니야? 너무 세. 아이고 매. 피암낫. 들어가진 않겠지?
잘 쳤다.
Nice.
잘 쳤어. Nice touch. 거리감 좋고 nice 파.
거품컵. Nice 버디. 어허, 힘이 없다.
반도 안 쳤어. 야, 이거 반도 안 쳤어. 이런 뻗다가 있냐. 에이씨. 캄 벙커마이? 캄라요? 이 거리가 진짜 나하고 똑같이 나니 이제 뭐. Good shot. 잘 친다. 피니시를 하여 그 스텝을 뛰지 말고 피니시를 하고 그러고 쳐다봐요. 공을 떨어질 때까지. 편집해주니까 자꾸 저렇게 쳐요. 피니시를 하고 딱 쳐다보고 있어야지. 그렇지. 그리고 치고 가만히 있으라니까. 딱 쳐다보고 공이 떨어질 때까지.
Nice on. 붙었다.
Top ball. 이렇게 내리막이라 그래. Nice on. On 됐어. Nice on. 어제 티 박스 완전히 벙커인데 여긴 잔디가 쫙 좋다. 그렇게 힘쓰면 안 된다니까.
이렇게 하고선 살짝 치면 잘 맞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벙커 왜 저 나무 쪽으로 붙여서. 어, 괜찮아 그것도. 어. 물 앞에까지 갔다. Nice shot. 괜찮아. Two on 돼. 벙커 오른쪽으로 쳐요. 따라 따라 이런 걸 따라 하면 안 되지.
엠프로.
아이, 나가 있어. 완모 아이 아이 편집 편집. 아이. 오른쪽은 물이 개떠랑이에요.
이건 오른쪽 안 간다. 이거 오르막이기 때문에. 무조건 하고. 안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
쳐보세요.
참. 그게 지금 손으로만 쳐서 그래. 몸을 안 쓰니까. 그러니까 확 왼쪽으로 가지. 스윙을 다 해야죠, 편하게. 응, 손만 쓰잖아요. 손만 가지고 계속 때리려고 그러니. 캐디 ที่นี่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สองร้อยสามสิบ สองร้อยสามสิบ 어헤헤헤. 살았다, 살았어. 도로 맞고 이쪽으로 튀었구만. 그거 다 보인다. 오케이. Nice shot.
파쓰리 백이십 야드. Nice on! 좋다, 좋다. Nice on!
Good shot. สวย. Good shot.
오, 붙었다.
붙었어. Nice shot.
감사합니다.
아유, 머리 좀 들어요. 뭐죠? 뭐, 머리가 하나도 없구만. 빵 하나 바르면 뭐야. 참. 그 모자를 왜 벗어갖고 머리 없는 게 또 뭐 편집해야겠다. 머리가 다 빠져버렸어요. Good shot.
Nice shot! 짧다.
Good shot, good shot. 나도 치기도 전에 good shot. 버디 하나 해라. Nice 버디다. 아유, 약해네. 내리막인데 약해. 버디 빠따를.
자, 버디. 버디 펫. 바에 있구만. 사이가 있는 게 아니고. 오케이.
A코스 마지막 홀.
에헤이.
B코스, C코스 스타트 그늘집. 그늘집 크고 잘 지어놨습니다. 오늘 A코스 끝내고 이제 C코스로, 오늘은 B코스 크로스, A코스, C코스 라운드입니다. C코스 일 번 홀입니다. 마운틴 코스, new 코스예요. 여기가 십팔 홀로 운영하다가 한 이 년쯤 된 것 같으네요. 이 년? 삼 년쯤 된 것 같으네. C코스, new 코스 스타트합니다.
이쪽 C 코스는 이렇게 산 쪽에 바짝 붙어 있어 가지고 분위기가 완전히 기존 코스하고는 틀리는 그런 코스입니다. 파쓰리홀 한 팔십 야드 되겠네요.
남캥.
남캥 nice par.
Nice par. ขอบคุณครับ.
버디 no birdie today.
Nobody, nobody, thank you.
No birdie no birdie 원추.
One, two. Nobody, nobody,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Nobody, 메, 메이 샤땅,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버디 샤땅요.
갑. 예, A 코스, C 코스 십팔 홀 다 치고 이제 끝났습니다. 예, 클럽하우스 가서 샤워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 호텔 손님들 묵는 호텔로 가셔서 샤워를 하시든지, 그리고 저녁 먹습니다. 원투어는 일정 없습니다. 손님이 하시자는 대로 하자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호텔 가서 샤워하실 거면 호텔로 가시고 클럽하우스에서 샤워하실 거면 샤워하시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 쿡간 부부 소스. 이거는 어, 석화, 석화, 석화 먹는 소스.
ใบเตย ใช่
바이스.
Hundred paper.
네, 라이.
스코틀랜드산.
ฝอยทอง
요새 겨울철이라 이제 요 석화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태국에서 회 먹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석화 생거, 예. 요게 이제 양파 튀긴 거하고 요 마나오라고 요거 라임, 마늘, 고추장 같은 소스 이렇게 뿌려서 같이 먹는 겁니다.
노래가
테스트 어떻게 먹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ตัวเล็ก
굴 까서 양파 튀긴 거 올리고 많이도 올리시네. 라, 예.
요거는 취향에 따라 가지고
별 맛은 없는데 올리고 궁합이 맞는 거예요. 라임, 마나오 짜 넣고 마늘 하나 안 올려요?
나는 넣었다.
예, 초장에 오케이. 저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석화. 예, 머리숱이 없어요. อร่อยไหมครับ.
알러지.
음, 오케이.
알러지, 알러지.
킁. 어, 쿡간 싸미 킁. 하이.
잠이 애기. 마, 맛볼래?
요건 바카체.
그러면 너,
어, 블랙빈 소스에 볶는 겁니다. 요거는 어, 굴전. 허수원이라는 굴. 허수원 짤런. 태국 사람들은 잘 먹을 줄 알아요, 다. 예. 어이, 빡야이나?
얘가 있나?
<laughs> 알로이 마이캅. <laughs> 요거 시청률 좀 나오겠다. <laughs> 요렇게 부부예요. 전속 모델 어우동, 어우동 집사람. 요건 어, 생선 내장 말려서 튀겨가지고 습인데 요 소스에 같이 먹는 겁니다. 이거는 어, 까포프라남댕. 요건 돼지고기 볶음밥인데 금방 해가지고 뜨끈뜨끈해서 아주 이것도 맛있어요. 밥 한 숟갈 퍼가지고 삐끼누라고 아주 태국 매운 꼬치입니다. 밥 한 숟갈을 딱 퍼서 저 삐끼누 한 두세 알 이렇게 올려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요건 꼬막, 벌교 꼬막만큼 맛있습니다. 다마가 좀 작네 오늘은. 굵은 놈들은 다 방콕에서 올라오니까 방콕 사람들이 굵은 건 다 먹고, 우리 치앙마이 사는 사람들은 조그만 것만 올라와요. 그래도 맛, 맛보고 살아야죠. 꼬막, 꼬막. 몇 가지 안 시켰는데 상이 벌써 수북하게 쌓여갑니다. 요렇게 저 hundred paper 저 위스키 한 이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안 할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같이 한잔 하면은 공치고 요렇게 한잔 먹으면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소유한
어이완, 한국말로 골뱅이죠, 골뱅이.
골뱅이 비슷한 거.
골뱅이 비슷한 거. 한국 같으면 이게 이태리 음식점 가면 소금불에 구워 먹으면 맛있는 거죠. 그렇죠. 한번 시식 좀 한번 해보세요. 아, 잘 먹는다. 며칠 굶겨놓은 것 같으네.
먹는 거라도 잘해야지.
아유.
공도 못 지는 게.
예, 공치고 먹으면 다 맛있어요. 알로이지 까포프라 남댕. 응, 이 알로이. 그 까포프라 남댕은 그 소스 빨간 거 넣어가지고, 예. 그렇게 먹어야 맛있어요. 예.
날로.
무조건 알로이래.
회사에서 지원하면 알로요. 저, 먹게요.
아, 거기 좀 맛있어.
네, 뭐.
갑자기 요거 이제 요거 새우 구워 먹으러 온 건데요.
너들 대들 너들 데모하면 돼, 데모.
요 새우하고 시커먼 게 있는데 king crab, mud crab, king crab.
우리 노대 교수님 놔두면 돼.
근데 오늘 그게 없다네요. 오늘 그건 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찍도록 하고, 요거 오늘 새우구이. 요 새우는 저 위에 대구박 저 위에를 잡고 싹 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위에가 뚜껑이 싹 열리거든요. 뚜껑 열린 거예요. 저 보여줘봐요. 요 살은 새우가 가장 멋있습니다.
아,
대구박 뒷살. 여기다가 소스 저거 딱 쌈로 소스 시퍼런 거 싹 뿌려갖고 한 입 먹으면은 아주 맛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자, 먹는 거 찍, 자, 자, 엄청 먹는다, 엄청 먹어.
들어갑니다. 와,
잘 먹는다, 잘 먹어. 이야, 새우는 저렇게 먹어야 돼. 우리가 닭 먹으면 닭똥집 먹어야 한 마리 다 먹었다 그러듯이 새우는 저렇게 먹는 사람들은 새우 먹을 줄 안다는 소리 듣습니다. 예. 아예 잘 먹네. 전속 모델들 며칠 굶어 굶겼더만 잘 먹습니다. 아주. 예.
평상시에 좀 이기소.
예, 예. 깨구리 먹고 아침엔 밤엔 새우 먹고 저 힘 다 어쩔라나 큰일입니다.
거리 나잖아, 거리.
거리가 요새 뭐 엄청 늘었어요. 잘 먹어가지고. 잘 먹네. 어이, 우리 여자 전속 모델 하나 생겼습니다. 야, 너만 마시냐? 같이 시켜 건배라고 먹어야지. 안주 먹어 일단. 요 소스가 쌈롯이라고 세 가지 맛이 난다 그래서 원래 왕실 소스였습니다 이게.
음.
아.
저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어.
โอ้มีแปลว่ามี เยอะ
에, 매, 이, 여, 여, 알아이, ไม่พบกันคนอำนาจตัวอยู่ที่นี่
암난 아유 아유
ต้องเอาตังเอา ตะโกน
요요 깨깨 ไม่ต้องพูด
ๆเจ๊ๆก็ซื้อเจ๊ๆ
โอเคพรุ่งนี้เล่นด้วยกันสองคน여섯 명 치면 안 되나?
아니야, 이거 알아서 먹네.
แล้ววิดีโอทำไมอยู่พวกนี้ไม่ ได้
야, 형 완전 땡 또 하나?
เราเขา